2kg만 하면 되는데 4kg 사가지고 하나는 아줌마가 근데 아줌마가 오늘 안 팔린다고 10,000원에 준다고 가져가요.
어, 어제 2kg 샀잖아. 강매당했어?
응, 응. 아, 내가 일부러 그거 왜 안 사지? 이러니까 사람들이 안 산대 잘. 그래갖고 내가 할래. 모양 이쁘게 안 되냐? 작아서, 너무 작아서 이게 유기농이다 보니까 이게 너무 작구만. 귀엽긴 엄청 귀엽다. 작으니까.
졸기탱. 아, 귀여워. 이거 봐. 카메라 봐봐. 졸기탱이지? 아, 때려.
아이고 참 치워 바빠.
잘밤에 이거 왜 하고 있는 거?
내 말이야 씨. 고생을 사서 하지. 영화 보고 앉는 거야 저것들은?
저것들은 영화 보고 앉았네, 씨.
내가 탄산수다가 막 청귤 애들이 먹으면 끝내준다는데. 진짜인지 모르지만.
아, 어깨 담았어.
칼을 그렇게 쥐어놔. 칼 이렇게 쥐어.
뭘?
칼 이렇게 쥐어. 그렇게 쥐어야지 일하기가 좋지. 칼을 그렇게 쥐는 사람이 어딨냐? 그래서 손 안 다치지? 가까이 이렇게. 진짜. 스톱. 그만해. 하지마. 흘리잖아.
아니.
쏟으면 어떡할 거야, 땅에 다.
아, 찍고 있으니까 그러지.
야!
아, 미안해. 그러고 냅둬?
아니, 사탕 먹을 때까지만.
저저저저.
그냥 넉넉한 네가 적당히 부어. 막 붓지 말고. 수북 쌓이게. 수북하게. 됐어. 그만해. 또 너무하면 넣어. 돈 되게 많이 들어간다, 이게.
설탕 입으로 덮어라, 엄마.
이렇게 팍팍팍.
설탕 입으로 완전히 덮어버려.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설탕을 1cm 덮으라 그랬지.
응, 완전히 입으로 확 덮어버려.
입으로 덮어버려.
응. 밀폐용으로 덮어놓으면 돼. 응. 다시 써보자.
아, 뜨거워. 어깨 나갔어.
응.
완성.
완성. 위에 게 꽉 차면 좋은데, 왼쪽 거. 그지?
완성. 그래도 금방 했다, 엄마.
응. 맘만 먹으면 뭘 못하냐 하면 되지.
나 이제 잔다.
응, 잘 올라갔어.